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행복나눔 가을음악회가 지난 주말 남양주에 있는 한 라이브 카페에서 열렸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지역 주민과 남양주 서부희망케어센터 직원 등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언더그라운드 그룹의 공연으로 시작된 작은 음악회는 서부희망케어센터에 라면 100박스를 전달하는 기증식으로 이어졌습니다. 이 행사를 진행한 이재성 대표는 그동안 10년 넘게 매달 저소득층 아이들을 초대해 무료로 음식을 제공하는 봉사활동을 해왔습니다.
뮤지션 클럽이 오셔서 이렇게 좀 같이 재능 기부도 해주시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좀 하게 됐습니다. 남양주시가 좀 더 좀 따뜻해지고 좀 밝은 사회가 되도록 저 역시 노력할 거고 앞으로 좀 이 계기로 해서 지역의 어려운 취약계층이 좀 많이 좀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